여러분 안녕하세요. 지혜스쿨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휴대폰 요금이 한두 달 밀려서 연체 문자가 오고 그때부터 신용점수가 뚝 떨어져 대출이 막혀버린 적, 또는 새마을 금고에서 빌린 돈 때문에 밤잠 설치신 적 있으신가요? 그동안은 은행이나 카드사 빚만 채무 조정 대상이었기 때문에 이런 생활 밀접형 빚은 손 쓸 방법이 없었습니다. 연체가 쌓이면 그저 버티거나 최악의 경우 파산을 고민해야 했지요. 그런데 드디어 달라집니다. 오는 9월 19일부터 새로운 채무조정 법안이 시행되는데요. 이제는 알뜰폰 요금, 휴대폰 소액 결제 연체, 그리고 새마을금고 빚까지 채무조정 대상에 포함됩니다. 쉽게 말해 내가 통신요금 밀려도 이제는 채무조정을 받을 수 있다. 새마을금고 빚도 조정이 된다. 이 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9월 19일 시행되는 법안의 핵심 내용, 연체 기간별 맞춤형 채무조정 방법, 배드뱅크와 새출발기금 같은 정부의 대규모 빚 탕감 정책까지 하나하나 풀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내 상황에 맞는 채무 구제책이 무엇인지, 그리고 실제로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9월 19일부터 새로운 서민금융법 시행령 개정안이 본격적으로 시행됩니다. 이 법안이 왜 중요한가? 첫째, 채무 조정의 대상 범위가 크게 넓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동안은 은행 대출이나 카드사 연체만 조정 대상이었지요. 하지만 이제는 알뜰폰 요금과 휴대폰 소액 결제까지 조정 대상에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서울에 사는 68세 김 어르신은 매달 2만원씩 자동 결제되던 소액 결제가 밀리면서 연체 기록이 생겼습니다. 이 금액이 크지 않아도 신용점수는 급격히 하락했고 결국 은행 대출까지 막혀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이제는 이런 경우도 채무조정 신청이 가능해진 겁니다. 둘째, 새마을금고 빚도 조정 대상에 포함됩니다. 그동안은 은행과 카드사 위주였지만 새마을금고는 제외돼서 실제 서민들이 많이 불편했지요. 새마을금고법이 개정되면서 신설된 자산관리회사가 신용회복위원회 협약 대상에 포함되었고 앞으로는 새마을금고 빚도 조정이 가능해졌습니다. 셋째, 휴면 예금 운용 수익이 서민금융 지원에 쓰이게 됩니다.
그동안 쓰이지 않던 휴면 자금이 이제는 햇살론 같은 서민 대출 상품에 활용되어 더 많은 분들이 저리 대출이나 보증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개정안은 알뜰폰 요금과 소액결제, 새마을금고 대출, 휴면 예금 활용 이 세 가지 축을 통해 서민들의 빚 부담을 줄여주고 재기의 기회를 열어주려는 중요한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빚을 조정받는 방법은 연체 기간에 따라 달라집니다. 먼저 연체 30일 이하, 즉 갓 연체가 시작된 경우입니다. 이 단계는 신속 채무 조정이라고 부릅니다. 이자율을 최대 50%까지 낮춰주고 취약계층은 원금 15% 감면 혜택을 받습니다. 또 자영업자는 이자율을 절반 가까이 줄여줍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에 사는 72세 박 어르신은 사업을 접으면서 카드 대금 200만 원을 한 달 동안 연체했습니다. 이 경우 신속 채무 조정을 신청하면 이자 부담이 절반 줄어 빠르게 정상 상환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두 번째는 연체 90일 미만, 즉 세 달이 되기 전 단계입니다. 이때는 사전 채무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취약계층은 원금의 최대 30%를 깎아주고 소상공인은 이자율을 70%까지 낮춰줍니다. 실제로 통계에 따르면 2024년 한 해 동안 사전 채무 조정을 받은 사람은 약 3만 2천 명에 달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빚이 커지기 전에 조기 대응으로 도움을 받은 겁니다. 세 번째는 연체 90일 이상, 즉 세 달을 넘기면 적용되는 개인 워크아웃 제도입니다. 이 단계는 더 강력한 조정이 가능합니다. 취약계층은 원금의 절반까지 감면되고 소상공인은 상각 채권일 경우 무려 80%까지 줄어듭니다. 게다가 75% 이상 성실 상환하면 추가로 10%를 더 감면해주고 상환이 어려운 분들에게는 1년간 월 상환액의 절반만 내고 나머지는 뒤로 미룰 수 있는 상환유예 제도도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린 연체 기간별 채무조정 제도와는 별도로 정부가 추가 추경을 통해 더 큰 규모의 채무 감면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배드뱅크와 새출발기금 3.0입니다. 먼저 배드뱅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도는 장기간 빚을 갚지 못한 사람들, 특히 7년 이상 연체된 빚을 가진 분들을 위한 제도입니다. 조건은 5천만 원 이하의 채무이고 대상 인원은 약 133만 명으로 추산됩니다.
배드뱅크는 개인이 신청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정부가 금융회사로부터 이 오래된 연체 채권을 통째로 매입한 뒤 상환 능력이 전혀 없는 분들에게는 그 빚을 아예 소각해 버립니다. 예를 들어 68세 이 어르신은 200만 원 채무가 10년째 갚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동안 이자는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신용불량자로 낙인 찍혀 정상적인 생활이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배드뱅크 대상에 선정되면 이 빚은 전액 소각되어 어르신은 다시 금융거래를 정상적으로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다음은 새출발기금 3.0입니다. 이 제도는 코로나와 경기 침체로 빚을 떠안게 된 소상공인과 서민들을 위한 대표적인 재기 프로그램입니다. 조건은 소득이 중위소득 60% 이하, 채무가 1억 원 이하인 분, 이 두 가지입니다. 혜택은 상당히 큽니다. 원금을 최대 90%까지 감면해주고 남은 금액은 최장 20년까지 분할 상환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또한 취업이나 재창업 교육을 이수하면 원금을 10% 추가 감면해주는 우대 혜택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희망 리턴 패키지 같은 재창업 프로그램을 수료하면 원금 부담이 한 번 더 줄어드는 겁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70세 자영업자 김 씨는 식당을 운영하다 코로나로 폐업했습니다. 빚은 8천만 원이었는데 소득이 줄어 상환이 불가능했습니다. 새출발기금 3.0을 신청해 원금의 80%를 탕감받고 나머지 1,600만 원을 20년에 걸쳐 나눠 갚게 되었습니다. 한 달 상환액은 7만 원대에 불과해 생활이 한결 숨통이 트였습니다. 이제 궁금하신 건 바로 이것일 겁니다. 그럼 신청은 어디서 어떻게 해야 하느냐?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청 창구입니다. 신용회복위원회를 통해 채무조정을 신청할 수 있는데요. 방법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전국에 설치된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를 직접 방문하는 방법. 둘째, 온라인 홈페이지 접속. 셋째, 전용 모바일 앱 이용. 넷째, 콜센터 전화 상담을 통한 신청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배드뱅크 제도는 개인이 직접 신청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정부가 자동으로 대상을 선별하여 해당되면 직접 연락을 줍니다. 따라서 배드뱅크 대상자입니다 라는 문자나 전화를 사칭하는 보이스피싱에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반면 새출발기금 3.0은 반드시 본인이 신청해야 합니다.
신청을 원하는 분들은 미리 서류를 꼼꼼히 준비해 두셔야 하는데요. 필요한 서류는 보통 주민등록등본, 소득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 채무 내역 확인서 등이 있습니다. 서류가 미비하면 반려될 수 있으니 센터를 방문하기 전에 콜센터를 통해 꼭 확인하시길 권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신청자가 몰리면 처리 속도가 지연될 수 있습니다. 특히 새출발 기금은 수십만 명이 몰릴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초기에 신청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리고 상환 유예나 감면은 면제와는 다릅니다. 일시적으로 내는 금액을 줄여주거나 원금을 일정 부분 깎아주는 것이지 모든 빚을 사라지게 해주는 건 아닙니다. 이 부분은 반드시 이해하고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 채무조정 확대 법안과 정부의 빚 탕감 정책은 그 자체로 굉장히 큰 의미를 갖습니다. 첫째, 지원 대상을 넓혔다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은행이나 카드사 빚 중심이었지만 이제는 알뜰폰 요금, 휴대폰 소액 결제, 새마을금고 빚까지 포함되면서 생활과 밀접한 채무까지 구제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70세 이상 고령자, 기초생활수급자, 장애인 같은 취약계층이 명확히 대상에 포함되면서 사회 안전망이라는 본래 취지가 더 강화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 빚 부담을 실질적으로 줄여준다는 점입니다. 연체 30일 이하는 이자율 절반 인하, 90일 이상은 원금 최대 80% 감면, 장기 연체자는 배드뱅크로 전액 소각까지 가능. 단순한 미봉책이 아니라 실질적인 빚 줄이기를 통해 재기의 발판을 마련해 준다는 겁니다. 셋째, 경제 전반의 건전성 회복입니다. 빚에 눌려 소비와 경제 활동이 막힌 사람들에게 다시 기회를 주면 결국 지역 경제와 국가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하지만 변수도 분명히 있습니다. 첫째, 금융권의 반발입니다. 은행과 카드사, 새마을금고는 손실을 떠안아야 하기 때문에 감면율을 줄이거나 조건을 까다롭게 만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둘째, 예산 문제입니다. 배드뱅크와 새출발 기금에 수조 원이 투입되는데 추경 과정에서 국회 협의가 지연되면 실행 시기가 늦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정책의 지속성입니다. 이번 조치가 일회성 지원의 끝일지 아니면 장기적으로 제도화될지가 아직은 불투명합니다. 팩트체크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금융위원회 자료에 따르면 2024년 한 해 동안 채무조정 신청 건수는 19만 건을 넘어섰습니다.
그만큼 수요가 많고 실제로 도움을 받은 사례도 늘고 있다는 뜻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법안은 단순히 빚을 줄여주는 정책이 아니라 취약계층과 서민들에게 다시 한번 경제활동의 기회를 열어주는 사회적 안전망의 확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는 9월 19일부터 새로운 채무조정 법안이 시행되면서 알뜰폰 요금, 휴대폰 소액 결제, 새마을금고 빚까지 조정 대상에 포함됩니다. 연체 기간별로도 달라집니다. 30일 이하 연체는 이자율 최대 50% 인하, 90일 미만 연체는 원금 최대 30% 감면, 90일 이상 연체는 원금 최대 80% 감면과 상환 유예까지 가능합니다. 게다가 장기 연체자는 배드뱅크로 전액 소각, 소득이 적은 분들은 새출발기금 3.0을 통해 원금 최대 90% 감면과 최장 20년 분할 상환 혜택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이런 제도를 알고 준비하는 사람만 혜택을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혹시 빚 문제로 힘드신 분들, 주변에 이런 제도를 몰라 고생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꼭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채무조정 확대 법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말 도움이 될 것 같다. 아니면 아직 부족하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본인이 현재 겪고 계신 상황이나 궁금한 점을 지역과 함께 적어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구체적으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혜스쿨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주는 정확하고 따뜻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